새로운 시대, 멈춤은 포기가 아니다. 정동원의 내년 발매 예정 신곡에 대한 강력한 약속. 정동원의 새로운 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되다. 결의에 찬 컴백이 드러나다. 반쯤 내려간 모래시계 소년, 아티스트가 되다. 침묵의 시간 동안 일어난 놀라운 변화. 가수 정동원이 오랜 침묵을 깨고 다시 대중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돌아온 그는 우리가 알고 있던 소년 아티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단호하게 별표 별표 잠시 멈춘 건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선언하며 그 짧은 문장 속에 지난 시간 동안 그가 겪었던 치열한 성장의 과정을 압축해 담았습니다. 최근 정동원의 활동이 눈에 띄게 줄어들자 팬들과 업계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오갔습니다. 하지만 가까운 관계자들은 입을 모아 별표 별표 그 아이는 쉰 게 아니라 조용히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었다. 별표 별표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그는 자신만의 음악적 방향을 찾기 위해 연습실과 작업실을 오가며 하루 10시간 이상을 보냈습니다. 보컬 트레이닝, 새로운 악기 습득, 스타일 변화 등 그 모든 과정은 완벽을 기하는 재탄생의 시간이었습니다. 정동원은 그냥 시간이 흘러가도록 두는 사람이 아니에요. 잠시 멈춘 것은 더 멀리 뛰기 위한 준비였죠. 관계자, 딴딴딴 완전히 달라진 무게, 이제는 저만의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요. 정동원이 말한 새롭게 태어남은 단순한 이미지 변신을 넘어섰습니다. 그는 헤어스타일, 무대 매너, 심지어 발성 방식과 감정 전달력까지 스스로를 완전히 뜯어고치는 노력을 감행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시니까 더 잘하고 싶었어요. 예전에는 저는 조금 미숙했지만 이제는 저만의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어요. 그의 눈빛에는 어린 나이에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음에도 빛을 즐기는 대신 성장을 선택한 아티스트의 깊어진 무게와 새로운 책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함께 작업한 프로듀서들은 그의 변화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번 신곡은 지금까지의 정동원과는 완전히 달라요. 그의 성장, 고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진짜 정동원의 시대를 열 겁니다. 정동원은 이제 더 이상 어린 가수가 아닙니다. 이번 작업에서 그의 감성과 목소리는 예상보다 훨씬 깊었습니다. 완성형 아티스트의 톤이에요. 음악인들은 과거에는 천재 소년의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감정과 기술이 완벽히 균형을 잡은 진짜 힘이 생겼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반짝반짝 하트 팬들을 향한 선언, 포기하지 않아서 제가 더 강해질 수 있었어요. 팬들이 가장 기다려온 질문, 별표 별표 새 노래는 언제 나오나요?
별표 별표에 대한 답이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정동원은 별표 별표 내년 새로운 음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담담하게 약속했지만 그 말 속에는 오랜 시간 갈고 닦은 열정이 뜨겁게 숨어 있었습니다. 비공개 팬미팅에서 정동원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하며 울음을 터뜨리게 했습니다. 제가 잠시 멈췄을 때 많이 걱정하셨죠? 하지만 그 시간 저는 포기한 게 아니었어요. 더 나아지기 위해 다시 일어나기 위해 준비한 시간이었어요. 그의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닌 성장한 아티스트가 팬들에게 건넨 별표 별표 진심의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사랑을 의무가 아닌 힘의 원천으로 받아들이는 정동원의 겸손함과 집요함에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정동원에게 멈춤은 곧 정리, 재정비, 그리고 재탄생의 시간이었습니다. 매일 자신의 목소리를 분석하고 감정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 영화와 대본을 공부했으며 수천 번 가사 한 줄을 다시 읽고 수백 번 호흡을 조정했습니다. 노래가 저를 키워줬으니까 저도 이제는 노래에게 더 많은 걸 돌려주고 싶었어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날짜가 지정된 것입니다. 정동원의 진짜 전성기는 지금부터이며 그의 목소리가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지는 순간 우리는 그 첫 페이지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정동원의 재탄생, 소년에서 완성형 아티스트로 음악 산업의 기대치 변화. 정동원의 잠시 멈춤과 새롭게 태어남 선언은 단순한 컴백 예고를 넘어 K-팝과 트로트 경계선에서 성장하는 젊은 아티스트에게 요구되는 산업의 기대치와 아티스트의 자기인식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천재 소년의 타이틀을 벗어던지고 완성형 아티스트로의 변신을 예고한 그의 행보는 향후 한국 가요계의 주요한 흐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 멈춤의 미학, 계획된 재정비와 프로의식. 정동원의 공백기는 쉬는 시간이 아닌 별표 별표 전략적이고 집요한 자기 투자 시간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이미 어린 나이에 프로페셔널리즘의 극치에 도달했음을 보여줍니다. 감, 감에서 의도, 의도, 로의 진화. 작곡가가 예전에는 감으로 노래했다면 지금은 모든 음과 감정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줄 안다고 평한 것은 정동원의 성장이 단순히 신체적 성숙을 넘어선 음악적 지성의 발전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가 자신의 보컬을 하나의 정교한 악기로 다루기 시작했음을 뜻하며 아티스트로서의 기술적 완숙도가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을 암시합니다. 자기 성찰과 대본 분석, 감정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 영화 한 편, 대본 한 장까지 공부했다는 사실은 그가 별표 별표 음악을 연기이자 서사 전달 별표 별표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의 새 노래에 깊이 있는 감정선과 스토리텔링 능력을 부여하며 완성형 아티스트로서의 차별점을 확실히 할 것입니다.
내면의 카리스마 장착, 댄스 코치의 귀여움 대신 카리스마가 생겼다는 평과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소년의 눈빛에서 아티스트의 눈빛으로 변했다는 언급은 그의 변화가 별표 별표 단순한 스타일 변신이 아닌 내면에서 우러나온 자기 확신 별표 별표의 결과임을 시사합니다. 이 카리스마는 무대 장악력과 직결되어 관객들에게 훨씬 강력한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이 신곡의 서사적 기대, 발라드 트로트를 잇는 정동원만의 감성. 내년에 발매될 신곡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성장통을 겪은 정동원의 내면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삶의 흔적이 담긴 음악, 신곡이 별표 별표 한 문장, 한 호흡에 그의 삶의 흔적이 스며 있는 곡 별표 별표이라는 평은 팬들이 가장 갈망하는 별표 별표 진정성과 정동원과의 감정적 교감 별표 별표를 극대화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어린 시절의 천재성은 하늘이 준 선물이었다면 이제 그의 노래는 별표 별표 스스로의 노력과 성찰로 쟁취한 인생의 기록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장르 융합의 완성, 신곡이 별표 별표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정동원만의 감성과 서사 별표 별표를 담고 있다는 언급은 그가 트로트라는 기반 위에 K-팝 발라드의 세련된 감성을 덧입혀 정동원 스타일이라는 독자적인 음악 장르를 구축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교두보가 될 것입니다. 3. 팬덤과의 진심 선언, 신뢰를 기반으로 한 재도약. 비공개 팬미팅에서 별표 별표 잠시 멈췄던 여러분이 늘 기다려주고 믿어주셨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저를 포기하지 않아서 제가 더 강해질 수 있었어요. 별표 별표라는 그의 고백은 팬덤과의 관계를 별표 별표 일방적인 사랑에서 상호 간의 신뢰 별표 별표로 격상시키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덤의 원천 역할 인식. 정동원은 팬들의 걱정을 부담이 아닌 별표 별표 힘의 원천 별표 별표로 받아들이고 있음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처럼 아티스트가 팬들의 사랑과 믿음을 자신의 성장의 동력으로 인정할 때 팬덤의 충성도는 단순한 지지를 넘어 동반 성장의 연대감으로 강화됩니다. 쉬지 않고 성장하는 아이에 대한 믿음. 팬들의 별표 별표 동원이는 쉬어도 진짜 쉬는 게 아니야. 항상 성장해 돌아오는 아이니까 별표 별표라는 믿음은 정동원의 성장 신드롬이 외부의 마케팅이 아닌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멈추지 않는 노력 별표 별표이라는 진정성의 뿌리를 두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정동원의 새로운 시대는 준비된 실력, 깊어진 감성, 그리고 견고해진 철학을 바탕으로 열릴 것입니다.
그의 잠시 멈춤은 한국 가요계의 별표 별표 성장은 멈춤 없이 지속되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교훈을 남기며 그의 전성기는 이제 막 첫 페이지를 펼치고 있습니다. 정동원, 소년을 넘어 창조자로 우뚝 서다. 정동원의 잠시 멈춤이 단순한 휴식이 아닌 자신을 재구성하는 치열한 자기 성장의 시간이었음이 밝혀지면서 가요계와 대중은 그의 복귀를 기존과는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미스터트롯이 배출한 천재 소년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확장하는 별표 별표 독립된 아티스트, 크리에이터, 별표 별표로 인식되고 있다. 악보 음악의 무게, 작곡가로의 변신과 정동원 스타일의 완성. 정동원의 변화 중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별표 별표 음악 창작자, composer, 별표 별표로서의 역량 강화다. 그는 멈춤의 기간 동안 단순한 보컬 트레이닝을 넘어 작곡과 편곡 능력을 집중적으로 연마했다고 한다. 자작곡의 비밀, 내년에 발매될 신곡에는 그가 직접 작곡 혹은 작사에 참여한 트랙이 상당수 포함될 예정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의 자작곡들은 발라드의 서정성과 트로트의 구슬픔, 그리고 K-팝의 세련된 리듬감을 융합한 독창적인 정동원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다. 이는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음악적 스토리텔링. 한 프로듀서는 그의 자작곡에는 어린 나이에는 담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삶과 성장에 대한 철학적인 고민이 담겨 있다며 특히 가사 한 줄 한 줄에서 묻어나는 진심은 듣는 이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할 것이라고 극찬했다. 그는 더 이상 주어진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서사를 음악으로 창조하는 아티스트로 완전히 탈바꿈했다. 슬레이트 무대의 혁신, 아이돌급 퍼포먼스 장착. 정동원의 외적인 변화와 무대 매너 역시 이전의 귀여운 소년 이미지와는 완전히 결별했다. 그가 멈춤 기간 동안 집중한 것은 별표 별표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별표 별표였다. 단련된 피지컬, 성장기에 접어들며 급격히 변화한 신체 조건을 활용, 전문적인 댄스 트레이닝을 통해 아이돌 그룹 못지않은 강렬한 퍼포먼스를 준비했다. 이는 그의 폭발적인 성량과 결합되어 시각적으로도 압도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눈빛의 서사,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그의 눈빛이다. 이전의 맑고 순수한 눈빛 대신 무대를 이해하고 관객을 이끄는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눈빛 별표 별표 이 자리 잡았다. 안무가는 그의 눈빛 하나로 무대 전체의 분위기가 바뀐다. 춤을 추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쏟아내는 퍼포먼스를 한다고 평했다. 지구본 글로벌 시장의 반응, K트로트의 새로운 주자. 정동원의 컴백 소식은 이미 해외 팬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다.
기존 트로트 팬덤을 넘어 K-팝 팬덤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다. 다중 장르 소화력, 트로트라는 뿌리는 유지하되 K-팝 스타일의 퍼포먼스와 발라드적 감성을 융합한 그의 새로운 음악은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는 보편성을 확보했다. 성장 서사의 보편성, 소년에서 아티스트로의 변신이라는 그의 서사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하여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해외 팬들은 그의 성장은 우리 모두의 청춘을 보는 것 같다며 기대감을 표하고 있다. 반짝이는 별 정동원의 선언, 이제는 시작을 증명할 때. 최근 인터뷰에서 정동원은 자신의 컴백에 대한 최종 소감을 이렇게 밝혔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준비가 끝났다고 말씀해 주시지만 저에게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제가 멈췄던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그리고 제가 더 멀리 갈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제 음악으로 증명하고 싶어요. 이제는 증명할 시간입니다. 이 단호한 선언은 정동원이 단순한 복귀를 넘어 자신의 이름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다. 그의 음악은 이미 세상에 나올 준비를 마쳤고 그의 무대는 다시 한번 팬들의 심장을 울릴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정동원의 잠시 멈춤은 가장 완벽한 형태의 별표 별표 아신상담, 아신상담, 별표 별표이었으며 우리는 지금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성기의 첫 페이지를 목격하고 있다. 정동원 업그레이드 분석, 천재 소년에서 완성형 아티스트로의 변신 전략, 계속. 앞선 기사에서 미스터트롯 출신 정동원이 잠시 활동을 멈춘 기간을 별표 별표 포기가 아닌 재정비와 재탄생의 시간 별표 별표로 활용했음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하루 10시간 이상의 고강도 연습, 발성 변화, 음악적 방향 재설정 등 그의 치열한 노력이 소년의 눈빛을 아티스트의 눈빛으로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는 것이 업계의 공통된 평가입니다. 이제 정동원의 이러한 별표 별표 업그레이드 전략 별표 별표 이 가진 시장에서의 의미와 그가 내년 발매할 신곡이 K트로트 및 K-팝 시장에 미칠 파급력을 심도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1. 오른손잡이 돋보기 잠시 멈춤의 전략적 가치, 희소성과 기대감 극대화. 정동원의 활동 중단은 팬들의 걱정을 낳았지만 역설적으로 이는 아티스트로서의 장기적인 가치를 높이는 매우 성공적인 전략이 되었습니다. A. 천재성에 노력을 더한 서사 완성. 어린 나이에 이미 천재라는 타이틀을 얻었던 정동원은 이미 대중에게 충분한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잠시 멈춤은 그 천재성이 고된 훈련과 자기 성찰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는 노력형 아티스트 서사를 추가했습니다. 이미지 변화. 예전에는 감으로 노래했다면 지금은 모든 음과 감정을 의도적으로 사용할 줄 안다는 편곡가의 평가는 그가 별표 별표 타고난 소년에서 스스로를 완성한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서사는 아티스트의 브랜드의 깊이와 진정성을 더해줍니다. B. 희소성을 통한 시장 장악력 강화. 미디어에 끊임없이 노출되는 트로트 시장에서 정동원의 의도적인 부재는 별표 별표 희소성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기대 심리 증폭. 팬들과 대중은 그의 복귀에 대한 높은 기대 심리를 갖게 되었고, 이는 내년 신곡 발매 시 음원 차트 및 유튜브 조회수에서 폭발적인 반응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정동원 신곡은 단순한 신보가 아닌 별표 별표 오랫동안 기다려온 결과물 별표 별표로 소비될 것입니다. 이 마이크 완성형 아티스트의 무기, 감성과 기술의 완벽한 균형. 관계자들의 증언을 종합해 볼 때 정동원의 가장 큰 변화는 별표 별표 감정과 기술의 균형 별표 별표를 완벽하게 맞추었다는 점입니다. A. 깊어진 눈빛과 감정 전달력. 내면의 성장 반영, 눈빛이 변했어요. 예전에는 소년의 눈빛이었는데 지금은 아티스트의 눈빛입니다. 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말처럼 그의 보컬은 사춘기와 성장을 겪으며 깊어진 내면의 고민과 감정을 담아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노래는 단순한 테크닉이 아닌 별표 별표 정동원만의 서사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매체가 됩니다. 곡 해석 능력 향상, 영화 대본 등을 공부하며 감정 이입 훈련에 집중한 결과 그의 노래는 듣는 이의 삶의 흔적까지 스며드는 힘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는 미디어 시장에서 요구하는 OST 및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의 소화력을 극대화합니다. B. 퍼포먼스 및 무대 매너의 카리스마. 아이돌 퍼포먼스급 집중력, 댄스 코치의 평가처럼 그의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는 아이돌 가수의 그것에 버금갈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젊은 K-팝 팬덤까지 흡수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무대 위에서 귀여움 대신 별표 별표 카리스마 별표 별표를 장착한 정동원은 더 넓은 대중에게 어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Glowing Star 3.
정동원 시대의 파급력, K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내년에 발매될 정동원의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 앨범을 넘어 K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장르 융합의 완성, 발라드와 트로트를 넘나드는 별표 별표 정동원만의 감성과 서사 별표 별표가 담긴 신곡은 전통 트로트와 K-팝 발라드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정립할 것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주 소비층을 확장하고 장르의 세련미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소년 가수의 성공적인 모델 제시, 어린 나이에 데뷔한 아티스트들이 겪는 성장통과 이미지 변신에 대한 난제를 정동원은 별표 별표 잠시 멈춤을 통한 내면의 성숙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모범적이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해결했습니다. 이는 향후 어린 나이에 데뷔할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성공적인 장기 커리어 모델을 제시할 것입니다. 정동원의 잠시 멈춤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도약을 위한 가장 치밀한 전략이었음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의 보컬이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지는 순간 우리는 천재 소년을 넘어선 완성형 아티스트 정동원의 진짜 전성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